십일월 팔일 유치부 예배를 하나님께 드릴게요. 다 함께 우리들의 고백 찬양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우리 마음에 새겨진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 우리 마음 모두 모아 고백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예배합니다. 하나님만 사랑합니다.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십일월 주제 말씀이에요. 한 구절씩 따라해 볼게요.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다 같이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고맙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배드리는 저희들 마음에 찾아와 주셔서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닮아 믿음이 성장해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하나님 건강도 돌봐주시고 씩씩하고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 말씀 들을 때 귀 기울여 잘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귀한 말씀 마음에 새겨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 시간 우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실 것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십일월 주제 찬양입니다. 나를 드려요. 다 같이 찬양해요.
하나님은 사랑으로 날 구원하셨죠. 작은 나의 모습까지 사랑한다 하셨죠. 주는 나의 기쁨, 기쁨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사랑, 사랑으로 나를 드려요. 하나님은 사랑으로 날 구원하셨죠. 작은 나의 모습까지 사랑한다 하셨죠. 주는 나의 기쁨, 기쁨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사랑, 사랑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기쁨, 기쁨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사랑, 사랑으로 나를 드려요.
오늘의 말씀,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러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사도행전 오 장 오 절 말씀. 아멘. 베드로가 하나님을 속이지 말라고 했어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귀한 하나님 말씀 귀 기울여 잘 들어보세요. 초대교회 사람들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 예배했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제가 음식을 만들었어요. 이것 좀 드셔보세요. 초대교회 사람들은 서로 음식을 나누어 먹었어요. 모두 기쁨이 넘쳤어요. 초대교회 사람들은 한 마음으로 서로 사랑했어요. 제가 옷을 만들었어요. 한번 입어보세요. 초대교회 사람들은 자신의 것을 나누었어요. 모두 기쁨이 넘쳤어요. 초대교회 사람들은 한 마음으로 서로 사랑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열심히 복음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예수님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해요. 많은 사람들이 이 복음을 듣고 기뻐했어요. 마음속에 사랑이 넘쳤어요. 그래서 자신의 것을 아끼지 않고 나누어 주었어요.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었어요. 모두 기쁨이 넘쳤어요. 초대교회 사람들은 한 마음으로 서로 사랑했어요. 초대교회 사람 중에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있었어요. 우리도 땅을 팔아 다른 사람들처럼 헌금을 드립시다. 그렇게 하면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칭찬할 거예요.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자신들의 땅을 팔았어요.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땅값으로 큰 돈을 받았어요. 이 돈을 전부 헌금으로 드리려니 너무 아까워요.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마음속에 나쁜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조금만 남겨두어요. 아무도 모를 거예요. 아나니아는 땅값의 일부를 감추었어요. 아나니아가 베드로에게 왔어요. 저도 땅을 팔았어요. 땅값을 모두 드립니다. 이 돈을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세요. 이 말을 들은 베드로는 기뻐하지 않았어요. 아나니아, 당신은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당신이 땅값 일부를 감춘 사실을 알고 있어요. 솔직하게 말하면 되는데 왜 전부라고 우리를 속이는 건가요? 이것은 나를 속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속이는 거예요. 베드로는 아나니아를 크게 꾸짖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나니아에게 큰 벌을 주셨어요. 이번에는 아나니아 아내 삽비라가 베드로에게 왔어요. 베드로가 삽비라에게 물었어요. 땅값이 이게 전부인가요? 삽비라가 베드로에게 대답했어요. 네, 맞아요. 그것뿐이에요. 땅값 전부를 가지고 왔어요. 삽비라도 아나니아처럼 거짓말을 했어요. 베드로는 삽비라도 크게 꾸짖었어요. 삽비라, 당신도 거짓말을 하고 있군요. 왜 아나니아처럼 거짓말을 하는 거죠? 당신은 하나님께 거짓말을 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삽비라에게도 큰 벌을 주셨어요.
하나님과 사람들을 속이려 했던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큰 벌을 받게 되었어요. 초대교회의 많은 사람들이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보고 하나님과 사람들을 속이는 것이 큰 잘못임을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거짓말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세요. 충무교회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을 기뻐하세요. 우리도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정직한 어린이가 되길 바래요. 하나님이 정직한 여러분을 보고 기뻐하실 거예요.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거짓말하지 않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거짓말하지 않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어린이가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내 찬양 받으시는 우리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하나님. 춤추며 찬양해, 발 구르며 쿵쿵쿵 쿵쿵쿵쿵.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다 함께 주기도송을 부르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폐송을 부르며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다음 주에 만나요.